하늘 보좌에 앉으신 예수, 하나님의 어린 양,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메시아, 모든 전쟁에 능하신 예수, 그의 군대를 이끄시네. 예수와 영원하신 왕, 이제 곧 오시리라. 하늘 보좌에 앉으신 예수, 하나님의 어린 양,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메시아, 모든 전쟁에 능하신 예수, 그 군대를 이끄시네. 예수와 영원하신 왕, 이제 곧 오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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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와 예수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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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와 예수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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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와 예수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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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민족 예수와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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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곧 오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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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민족 예수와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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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곧 오시리라. 주님 곧 오시리라. 주님 곧 오시리라. 아하.
안녕하세요. 심이덕이의 하늘약속 시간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가정예배 영상을 올리게 돼서 또 구독자들도 그동안 궁금했을 텐데 우리 함께 더군다나 오늘은 특별히 네 식구가 함께 우리 사랑하는 딸들이 함께 예배에 참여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예배 드렸지만 특별히 우리 영상을 올리는 것만큼 또 오늘 말씀을 보기 전에 찬송을 하나 할게요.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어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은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불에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세상의 언어와 하늘의 언어라는 제목입니다. 여기 아마 오늘 3장 그 6절 말씀에 이제 혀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그 이제 앞에 거는 이제 예시가 됐겠고, 그래서 이제 혀에 대한 얘기. 그래서 결국 그 혀가 세상의 언어를 말할 수도 있고 하늘의 언어를 말할 수도 있다, 그런 뜻입니다. 자, 세계 2차 세계대전이 끝난 어느 한 청년이 파리의 어떤 의상실 앞에서 비를 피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는 이탈리아의 유복한 사업가의 아들이었는데 전쟁으로 아버지의 사업이 망하게 돼서 가족이 모두 프랑스로 이주하여 근근히 생활을 하는 그런 터였어요. 그래서 이제 끼니를 잇기도 어려운 형편이고 옷도 구할 수 없어서 이 청년은 자기가 스스로 옷을 만들어 입는 그런 신세가 되었어요. 그가 이제 의상실 안을 이제 비를 피하면서 의상실 안을 기웃거리고 있는데 마치 의상실에 나오는 어떤 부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유심히 바라보더니, 어머, 옷이 참 멋지네요. 어디서 이렇게 맞췄어요? 그러니까 아니요, 이건 제가 만든 것인데요. 그러니까 정말요? 놀랍네요. 당신에게는 옷을 만드는 특별한 재주가 있나 봐요. 라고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갔어요. 이 한마디에 청년이 눈이 번쩍 뜨였어요. 아, 그래서 청년이 내가 옷을 만드는 능력이 있다고? 그 자기 옷을 입은 거를 보고 사람들이 감탄해 하니까, 그래서 이런 1950년에 이 청년은 파리 변두리에 작은 의상실 하나 차렸어요. 그래가지고 솜씨가 뛰어나다는 이제 소문이 많이 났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화 미녀와 야수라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의상 담당이 제안이 들어왔어요. 자기네 그 의상 좀 맡아달라고. 그래서 이제 이를 성공적으로 해낸 거야. 아, 그리고 이후에도 계속 성공 가도를 달려서 마침내 1974년에 그 타임지 표지에 실려서 유럽에서 성공한 최고의 디자이너라는 그런 타이틀도 갖게 되었어. 이 사람이 누구게요? B로 시작해. B.
발렌시아.
아니, B로 시작하고
보테가? 발몽? 네.
끝에는 댕.
피에르 가르댕.
오! 오, 피에르 가르댕.
아, B로
댕. 아, 비로 시작.
<laughs>
아, 피
P로 시작. 피에르 가르댕.
얘는
아니야?
아,
피에르 가르댕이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분이. 자, 오늘 본문은 말의 위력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말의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몸을 다스릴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어요. 그죠? 아까 우리 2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참 온전한 사람인데, 그 큰 배 있잖아요. 우리 큰 배 하면 생각나는 게
유람선, 크루즈.
해적선.
그렇지. 유람선 중에 멋있는 유람선. 길이가 270m. 어? 길이가 270m. 너비가 28m.
음.
높이가 20층 건물.
나 알아.
<laughs>
나도 알겠다.
뭐죠?
타이타닉.
오, 그래, 그 유람선 타이타닉.
타이타닉!
이 큰 배도, 이 큰 배를 그 뭐 파도도 거슬러 가고 방향을 조절하는 게 뭐겠어요?
키, 이거.
그게 키예요. 키. 앞에 운전 키가 이제 뒤에 이 방향키를 조정하는 건데 결국은 예.
요거, 요거. 아, 키.
그 여러분들 작은 배를 보트 같은 거 타면은 운전자가 뒤에 있어요. 뒤에.
음.
뒤에서 이 방향 이 키 이거 조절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왼쪽. 여러분 이제 그렇지, 뒤에서 조절하는 거예요.
꼬리 같다.
그래서 이제 작은 키가 큰 배를 움직인다는 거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은 큰 산불도 조그만 불씨로 인해서 큰 산불이 퍼지고 그러잖아요.
음. 조심.
작은 거가 큰 일을 하다. 성경도 마찬가지. 우리 혀가, 성경에서 지금 얘기하는 거가 우리의 이 작은 혀가 이와 같다고 말씀합니다. 몸의 작은 지체에 불과하지만, 그렇지. 전체 우리 몸 중에 이 혀는 얼마나 자그마겠어요. 이 작은 지체에 불과하지만 온몸을 더럽히기도 하고 우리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요즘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는 말은 어떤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다행히 우리 가족들은 긍정의 말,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자주 자주 쓰는데, 지금 요즘 사실상 그 코로나19 때문에
음. 너무 좋죠.
사상.
아이들 어렵잖아요.
맞아요.
많이 어려워가지고 뭐 이 코로나19가 뭐 앞으로 뭐 가을도 가고 뭐 내년까지 간다, 뭐 얼마 더 간다 그러면서 서로 이제 뭔가 보이지 않는 불평과 불만, 뭐라 그러면 또 하늘에 대한 원망도 있을 수 있겠고, 여러 가지로 상태가 안 좋아서 사람들끼리 어떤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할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믿는 우리들은 이럴 때일수록 좋은 말, 긍정적인 말, 친구들이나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 좋은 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도 언젠가는 이 코로나19를 우리가 물리칠 수 있고, 이제 머지않아 또 백신도 나오고 또 치료약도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이제 뭐 평소에 감기같이 지나갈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가 잘 견디자고 존말해야 될 거예요. 이렇게 세상의 언어는 비판적인 말이고 사탄이 좋아하는 거짓말이에요. 또 불평불만의 말이고. 하지만 하늘의 언어는 이 믿음의 말이고 또 긍정의 말이고 칭찬의 말이에요. 세상의 언어는 사람을 불행하게 합니다. 그렇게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의 우리는 하늘의 언어인 믿음의 말과 긍정의 말과 칭찬의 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 바라고, 오늘 하루도 긍정적인 말과 하늘의 언어로 좋은 말로 하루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늘의 언어만 사용하는 우리 가족이 되기 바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언어로 나와 남을 불행하게 만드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말 한마디가 얼마나 다른 결과를 만드는지 기억하여서 언제나 하늘의 언어, 생명의 언어로 모두를 살리고 치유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화이팅!
화이팅! 말씀을 외웁시다. 아가서 2장 10절 말씀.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가서 2장 10절 말씀. 아멘.
이제 성경을 한 장씩 쓰도록 합니다.
네.
덕이는 오늘 예레미야 16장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큰딸은 로마서 8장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작은 딸은 시편 149편을 쓰고 있네요. 시미는 에스겔 2장을 쓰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완성하여 우리 큰딸을 시집 보낼 때 선물로 줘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우리 바빠졌어요. 우리 가족 넷이서 열심히 성경 쓰고 있어요. 감사하고 행복한 일상입니다.